평화를 빕니다. 안녕하세요. 안젤라입니다. 선물을 받을 때 기분이 어떠세요? 그 선물이 마음에 들고 안 들고를 떠나서 나를 생각하며 나에게 선물한 상대방의 마음에 감동하지 않나요? 그 사람이 나를 위해 생각했다는 것, 그 자체가 커다란 선물이잖아요. 그런데 내가 하느님께 드리는 선물에는 참 인색한 것 같아요. 받으려고만 했지 줄 생각은 전혀 하지 않았던 것 같네요. 그래서 제가 봉헌다운 봉헌을 한 것이 최근 건축 봉헌금을 낸 일이었어요. 무한한 사랑과 지혜를 주시는 하느님께 감사하며 또 하느님의 사업을 널리 알리기 위해서는 성전 건축이 정말 필요로 하다고 느꼈거든요. 성전 건축은 단순히 내 목표를 이루기 위한 물질적인 만족을 위한 집을 짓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의 뜻을 헤아리고 우리의 마음을 봉헌하고 또 많은 사람들이 하느님을 알아 이 소중한 삶을 서로 사랑하며 살기 위함이잖아요. 같은 돈을 단순히 나의 만족을 위해 썼을 때와 하느님께 봉헌하는 의미로 썼을 때를 비교해 보세요. 어떨 때 내 마음이, 내 삶이 풍요로워질까요? 유월 이십일일 금요일, 성 알로이시오 곤자가 수도자 기념일. 오늘의 복음. 너의 보물이 있는 곳에 너의 마음도 있다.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육 장 십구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자신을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마라. 땅에서는 좀과 녹이 망가뜨리고 도둑들이 뚫고 들어와 훔쳐간다. 그러므로 하늘에 보물을 쌓아라. 거기에서는 좀도 녹도 망가뜨리지 못하고 도둑들이 뚫고 들어오지도 못하며 훔쳐가지도 못한다.
사실 너의 보물이 있는 곳에 너의 마음도 있다. 눈은 몸의 등불이다. 그러므로 내 눈이 맑으면 온 몸도 환하고 내 눈이 성하지 못하면 온 몸도 어두울 것이다. 그러니 내 안에 있는 빛이 어둠이면 그 어둠이 얼마나 짙겠느냐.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의 묵상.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재물에 대한 경고의 말씀을 전해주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아주 단순하고 일반적인 경험에서 시작하십니다. 인간의 소유욕은 사실 가장 근본적인 인간 본성에 속합니다. 그래서 재산을 얻고 얻은 재산을 지키고 늘리려고 마음을 쓰며 온갖 노력을 아끼지 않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좀과 녹이 값비싼 옷과 가구들을 못쓰게 만들 수도 있고 도둑이 뚫고 들어와서 아끼던 것을 훔쳐갈 수 있다는 사실을 지적하십니다. 그래서 하늘에 보물을 쌓으라고 하십니다. 하느님께 바치는 것은 온전히 그 가치를 인정받고 보존될 수 있음을 강조하십니다. 하느님께 바치는 것은 무엇보다 하느님께 드리는 마음의 봉헌이고 하느님의 뜻을 생각하며 올바르게 쓰는 제물이며 또 하느님께 직접 봉헌하는 감사의 표현입니다. 결국 그 모든 가르침은 너의 보물이 있는 곳에 너의 마음도 있다는 것으로 표현됩니다. 우리의 마음이 재물을 쌓고 늘리는데 집착해 있으면 어느 한순간 재물과 함께 마음도 무너지고 말 것입니다. 그러나 하늘의 재물에 마음을 두고 산다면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재물에도 자유롭고 하늘에 쌓아둔 재물은 영원히 안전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가르침은 이제 눈에 대한 것으로 옮겨갑니다. 눈은 몸의 등불이라는 의미도 눈이 마음의 등불이며 그 사람의 모든 마음은 눈을 통하여 반영된다는 것을 가리킵니다.
우리 마음이 세속적인 재물에만 쏠려 있다면 우리는 결국 영적인 소경이 되어 어둠 속을 헤매게 될 것입니다. 하느님을 바라보고 하늘에 쌓은 재물을 바라본다면 우리 마음이 자유롭고 밝을 뿐더러 이 세상 모든 것이 환한 모습으로 우리에게 다가올 것입니다. 너의 보물이 있는 곳에 너의 마음도 있다. 너의 보물이 있는 곳에 너의 마음도 있다. 너의 보물이 있는 곳에 너의 마음도 있다. 저의 보물이신 주님, 제가 재물에 눈이 멀지 않고 하늘의 곳간에 양식을 쌓는 마음의 눈을 열게 하소서. 아멘. 평화를 빕니다.